안녕하세요, 제주자연입니다. 23년도 첫 문어 해루질 한번 나가볼까 해서 한번 나가보고 있습니다. 근데 수온이 좀 안 받쳐져 갖고 될지는 모르겠는데 물때가 좋아서 오늘 한번 나가보고 있습니다. 가서 잡을 수 있다면 원래 해루질을 벌써 시작해도 된다고 판단되고, 우선 한번 가서 확인해보는 차원에서 오기 때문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이게 잡을 수 있을지 못 잡을지는 이제 물속에, 바닷속에 들어가 봐야 알 것 같으니까 한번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문어를 미끼로 해서 유인해서 잡는 방법입니다. 이렇게 해서 문어를 달고 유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서 자, 한번 23년도 첫 문어 해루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는 물 별 반응이 없습니다. 문어가 있는지 파악하러 나왔는데 지금 제가 아는 문어 구멍을 많이 쑤시는데도 문어가 안 나옵니다. 지금 문어 해루질은 좀 이른 것 같습니다. 아예 건드는 뭐가 없네요. 이렇게 많이 흔들어대도 문어가 공격을 안 했습니다. 지금 이 내륙이라 이쪽 바다 쪽으로 얕은 데는 문어가 안 들어온 것 같습니다. 다른 것들은 있는 것 같은데 잠깐 나와서 문어 해루질을 해봤는데 문어가 수온이 안 맞는지 문어 들어온 게 없습니다. 내가 알고 있는 문어 구멍이랑 구멍을 웬만큼 다 쑤셔봤거든요. 안 들어와요. 없어요. 앞으로 한 몇 달, 두어 달 있다 한번 다시 출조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뭐 없습니다. 없어. 네, 철수하겠습니다.